안녕하세요. 부천으뜸한의원 대표원장 한의학 박사 박지영입니다. 날이 부쩍 선선해졌죠? 날이 추워지면 또 건조해지기까지 하잖아요. 눈이 건조할 때 인공 눈물만으로는 해결이 잘 되지 않죠. 눈이 건조하고 뻑뻑할 때, 하루 종일 모니터 화면을 보고 스마트폰을 들여다봐서 피곤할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혈자리 오늘 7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정명혈입니다. 일단 눈에 바로 맞닿는 혈자리이기 때문에 손을 먼저 깨끗이 씻어주시고요. 눈가 안쪽 눈초리에 보면은 쭉 눌렀을 때 좁쌀처럼 작은 게 만져지고요. 조금 더 안으로 들어가면 쏙 들어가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 정명혈이고요. 이렇게 양손 검지로 눌러주시거나 한쪽 손에 엄지나 검지를 지그시 4에서 5초 정도 눌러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찬죽혈입니다. 찬죽혈은요, 정명혈에서 바로 위쪽으로 보면 눈썹 안쪽으로 쏙 들어오는 곳이 있습니다. 이 찬죽혈은요, 안구건조증뿐 아니라 담적병으로 인해서 두통이 있을 때도 효과적이고요. 불면증에도 효과적인 혈자리입니다. 세 번째, 어요혈인데요. 눈썹의 정 가운데 눈동자 위로 올라가면 쏙 들어가는 혈자리입니다. 눈썹을 물고기라고 본다면 물고기의 허리에 해당하는 혈자리라고 말합니다. 네 번째는 승읍혈입니다. 눈동자 아래로 내려오다 보면은요, 우리 안와뼈, 눈두덩이 뼈 주변으로 해서 쏙 들어가는 곳이 있습니다. 안와란 말 아마 얼마 전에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리 태극전사 손흥민 선수가 경기 중 부상으로 이 다친 부위가 안와 골절인데요. 다행히도 수술이 잘 끝났다고 하네요. 이 안와 끝단에 해당하는 안와에서 쏙 들어가는 곳의 혈자리를 말합니다. 다섯 번째, 동자료입니다. 이 바깥 눈초리 끝을 따라서 살짝 비껴난 곳에서 쏙 들어가는 곳으로 안와의 바깥 테두리에 해당하는데요. 이 혈자리 중에 료라는 단어가 들어가면요, 뼈의 구멍이나 틈 사이의 혈자리를 말합니다. 상식으로 알아두시고요. 여섯 번째는 사죽공입니다. 동자료 수직 위측으로 눈썹 바깥쪽에 움푹 패인 곳입니다. 개인별로 위치가 조금씩 다를 수 있어서 눈썹만으로 위치를 정하는 건 쉽진 않지만 만져보면 쏙 들어가는 곳을 누르시면 됩니다. 일곱 번째는 태양혈입니다. 이 태양혈은요, 관자놀이입니다. 이 눈썹 밑에서부터 귀를 연결하는 선에서 따라가다 보면 쏙 들어가는 곳인데요. 여기는 많이들 상식으로 알고 계신데요. 우리가 뭔가 골머리, 일을 하다가 골치 아픈 일이 있을 때 보면 나도 모르게 손을 대고 누르고 있는 혈자리가 있는데 여기가 바로 태양혈입니다. 네, 일곱 군데 한번 정리해 볼까요? 정명혈 바로 위에 찬죽혈, 그리고 옆에 어요혈, 어요혈 밑으로 승읍혈, 동자료, 사죽공, 태양혈입니다. 혈자리 이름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그냥 위치만 대략적으로 알아두시고 눈이 피곤하고 침침하고 뻑뻑할 때 한 자리당 5에서 10초 정도 지그시 누르고 문지르며 마사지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안구건조증에 도움이 되는 혈자리 7개를 알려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안구건조증이 왜 생기는지, 또 한의학적인 치료 방법이나 일상생활을 통해서 극복할 수 있는 꿀팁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